자, 다음 문항 볼게요. 자, fx는 12-와 복잡한 함수가 하나 있고 절대값 씌운 녀석의 최대와 최소다 이건데, 여러분들 이제 절대값 씌운 함수는 만약에 x축과 원래 f가 만났다 이런 상황에서 절대값을 갖다 씌우면 x축과 만난 함수 절대값을 씌우면 최소값은 0이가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를 좀 이용하는 문항이기도 한데 한번 살펴볼게요. 그 차이가 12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또 하필 뭐 여기 12가 있으니까 뭐 관련이 있나 봅니다. 자, 미분을 해보죠. 자, f'x. 자, 미분하면 자, 마이너스 k는 그대로 뽑아놓고, 자, 몫의 미분이죠. 자, 분모 제곱하겠고, 자, 위 2x. 자, 분모 갖다 쓰고 2x 플러스 3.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연결 x제곱 그대로 쓰고 분모 미분하면 2x 플러스 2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이런 상황이면 자, 마이너스 k 그대로 살려놓고, 자, 분모는 필요 없죠. 분모 필요 없고 정리하면 2x 세제곱 2x 세제곱 날라가시고 4x제곱이니까 2x제곱이 되겠고, 다음 플러스 6x가 되겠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자, 요 앞에 마이너스까지 관여를 좀 해가지고, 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2x로 묶으면 x 플러스 3이 되니까, 자, 마3하고 0에 이렇게 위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증감을 결정하겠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감증감의 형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자, x축 하나 뽑아주고, 자, y축을 여기다 이렇게 뽑아주면 되겠죠. 자, y축을 뽑고 0,12를 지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0,12를 지난다. 자, 마이너스 3 넣어봐야 되겠네요. 자, f-3 확인해 볼게요. 자, 12 마이너스 여기가 9k가 되겠고, 자, 9 마이너스 6 플러스 3 이렇게 되니까 12 마이너스 9k, 다음 요게 마3 6이네요. 그래서 12 마이너스 2분의 3k가 되겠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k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요 녀석은 12보다는 작습니다. 그래서 12보다는 작아서 자, 이쪽에 아래쪽에 잡아볼게요. 12마 12 마이너스 2분의 3k다 이렇게. 그래서 감증감의 형태인데, 우리가 어쨌든 간에 다항함수가 아닌 이 초월함수들은 좌우 극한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무한대로 갔을 때 극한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k니까 12마 k, 12마 k로 수렴하는 점근선이 있더라. 점근선이 있더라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12마k라는 점근선 하나 그어 놓을 건데 12마k는 12마 2분의 3k보다는 위쪽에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점근선 하나 그어 놓으시고 이게 12마k라는 점근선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보다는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자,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가 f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고, 요 녀석은 지금 현 상황에서는 가장 큰 값이 12예요. 그럼 최대와 최소의 차이가 12가 되려면 요 점이 더 내려와야 되겠죠. 자, 우선 내려와야 되는데 최소한은 x축 아래로 내려와야 이렇게 내려와야지만 극소값이 내려와야지만 어때요? 요게 접어 올려지면 이런 상황으로 접어 올려주겠고 요게 최소값이 되겠더라, 이런 얘기예요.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우선 12-2분의 3k는 우선 x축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잘 보세요. 내려가야 되는데 한없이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한없이 내려갈 수 없는 게 요 그래프들을 좀 지워보고 보십시오. 한없이 내려갈 수는 없는 게 이게 엄청 많이 내려갔다 봅시다. 이렇게 해서 이야, 이렇게 엄청 많이 내려갔다 보죠. 이렇게 내려갔다고 본다면 이걸 접어 올렸을 땐 12보다 훨씬 큰 값이 됩니다. 그럼 최소값이 0이 되고 최대값은 12보다 큰 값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차이가 12보다 벌어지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2보다 더 내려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을 좀 해볼게요. 양변에 12를 빼면 마이너스 24 이렇게 되겠고 마이너스 2분의 3k 그 다음 마이너스 12가 되겠네요. 그래서 k는 주동항 이렇게 바뀌면 되겠고 3분의 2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4, 8이 되겠고 여기서 3분의 2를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8, 16이 되네요. 그래서 8부터 16까지의 합을 얘기합니다. 8부터 16까지의 합을 얘기하겠더라 이거죠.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2분의 초항 더하기 끝항은 24. 자, 곱하기 자, 항의 개수는 여기서 요거 빼면 되겠죠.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8개, 하나 더하면 9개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12 곱하기 9니까 108이 되겠더라. 요렇게 정리를 좀 할게요.